막 고물상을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어, 이 고물상에는 워낙 취급하는 품목이 많다 보니까 이 많은 품목들을 어떻게 공부하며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시작할 엄두조차 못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고물상에는 고철을 비롯해서 스텐, 알루미늄, 그리고 작업철, 구리, 폐전선, 모터 등등 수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. 처음부터 다 알고 시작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그 각각의 품목들을 취급하는 전문적인 고물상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거기다가 납품을 하시고요. 나중에 자리가 잡히고 내가 이 고물에 대해서 조금 알 때쯤 돼가지고 그때 스스로 작업을 하고 돈을 조금 더 버셔도 늦지 않습니다. 시작부터 어렵다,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